마태복음 이어서 26장 처음 말씀은 유월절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세상을 상대로 살 수밖에 없는데 세상이 좋을 때도 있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은 세상 돌아가는 것이 이건 아닌 것 같다. 또 어떤 데는 해도 너무한다. 또 뭔가 너무 잘못 돌아가는 것 같이 생각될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문제는 세상이 아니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 믿음이 흔들리는 그것이 문제입니다. 즉 하나님은 그런 세상을 통해서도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을 흔들어 보시고 진동시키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세상이 조금만 어려워도 불안해지고 가슴이 덜컹하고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이런 사람들은 그 속에 있는 것이 세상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믿음의 실제가 드러나는 것이죠. 더구나 악인들은 더 형통하고 잘 되는 같이 보이고 하나님 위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일수록 더 불이익을 받고 손해를 받을 때는 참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과연 신앙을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믿음에 대한 회의도 들어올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믿는 자 편에 서 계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관자시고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결코 사람에게 세상에 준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가 비록 악하다 할지라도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선악간의 모든 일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실 뿐더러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다 진행하고 계십니다.
우리말에 개가 아무리 짖어도 열차는 목표를 향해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아무리 떠들고 장난을 하고 해코지를 해도 도도하게 가는 KTX 열차가 부산 지점을 향해서 가는 데는 아무 문제 없듯이 세상이 아무리 지저대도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원래 계획대로 진행되어 간다는 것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기 때문이죠. 비록 사람이 보기에는 세상이 악한 자의 뜻대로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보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나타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과정만 볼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일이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이게 합력한다는 것이 중요한 말이죠. 단편적으로는 선이 아니고 악하고 뭔가 실패처럼 보여도 그 결과는 퍼즐을 맞추듯이 마지막에 다 맞춰보면은 하나님의 선한 한 그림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때까지 우리는 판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다가 세상이 어떻게 되나, 세상에 망할 것 같다. 그거는 우리 소관이 아니에요. 그건 이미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는 믿을 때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한 자가 잠시 형통할 수는 있고 잘 되는 같은 모습을 하기도 하고 반면에 믿는 자들은 초라하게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그것 때문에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너만 죄를 짓게 된다는 거예요. 불신의 죄, 남을 정죄하는 죄, 미워하는 죄, 시기하는 죄, 모든 죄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시편 37편 7절에서 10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그 앞에는 악인들이 형통하는 그런 말씀을 써놓고 이 말씀을 합니다. 그런 때라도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이게 답이에요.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그런데 불평 많이 했죠. 예, 불평하지 말라. 우리 마음을 다 읽고 계셔요. 하나님이. 다 알아요. 그다음에 8절에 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왜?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그랬어요.
분이 나죠. 분노가 나고 화가 나고 또 저절로 불평이 나죠. 하나님이 다 아세요. 하나님 모르시는 것 같지요? 다 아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에요. 남 악한 거 비난하다가 불평하다가 자기도 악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덩달아. 9절에 보면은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저 때까지는 어떻게 하랬어요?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애굽에 객이 되었다가 400년 만에 돌아오리라. 아, 왜 400년씩이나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 한 4년만 주시지요. 하나님의 뜻은 아모리 족속의 죄가 400년이 될 때야 가득 차기 때문에 죄가 적은데 하나님이 심판할 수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에요. 400년 동안 가나안 족속들의 죄가 분량에 찰 때까지 너는 참고 기다리면은 그들의 심판의 때가 가까웠을 때 내가 애굽에서 너희 자손들을 400년 만에 올리리라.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언제까지 잠잠하고 참고 기다려야 됩니까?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의 분량이 찰 때까지, 악한 자들의 심판의 분량이 더 채워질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10절에 보면 결국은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지금은 의인들을 자세히 살펴도 없는 시기인데 그때가 되면은 악인들을 자세히 살펴도 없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새 일을 행할 때, 놀라운 새로운 일을 계획할 때는 그 전에 먼저 아주 어려운 위기의 상황이 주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건지기 전에는 400년 동안 가장 혹심한 벽돌 위 같은 남자아이를 하수에 던져버리는 극도의 위기 상황이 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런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사단도 알기 때문에 그것을 악한 방법으로 대적하고 훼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유월절을 앞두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인류 역사에 가장 불합리한 일, 억울한 일, 모순된 일, 정말 세상이 잘못돼도 너무 잘못된, 죄가 없으시고 의로우시고 죄인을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이런 사람이 악한 자에게 죽는 날이 이 유월절입니다. 이거 어디 살맛이 나겠습니까? 특별히 3년 동안 그 예수님만 믿고 따라다니는 제자들에게는 이게 용납이 되고 이해가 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일이겠어요? 해도 해도 너무하는 이런 현실이 이제 제자들에게 다가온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직 예수님만 믿고 그 한 분만 자기 인생을 다 거치고 그 모든 것을 믿고 따랐는데 한순간에 지금까지 믿었던 것이 다 쓸데없고 헛것이고 자기 인생이 이제 망하게 되었고 자기 이제 세상이 다 꺼져가는 그런 일이 제자들에게 지금 주어지잖아요. 우리가 신앙할 때 이와 같이 낙심될 일이 있습니까? 아마 이보다 더 낙심될 일은 없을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요 살아계신 우리 주라고 믿는 고백한 그 제자들이 보는 눈앞에서 자기가 믿던 그 주님이 십자가에서 험하게 돌아가시는 것을 볼 때 인생 끝난 거죠. 신앙 끝난 거죠. 세상은 끝난 거죠. 소망은 없는 거죠. 다 헛되고 헛된 것이죠. 자기가 믿었던 것이 다 헛된 것이죠. 지금 제자들에게는 인류 역사상 가장 엄청난 시련과 위기가 닥쳐지는 지금 그 순간이 이제 본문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영화의 결론을 보면은 긴장 안 해도 되잖아요. 예. 결론을 모르니까 막 긴장, 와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하다가 막 땀 흘리고 막 화내고 막 하다가, 예? 나중에 결론 보면은 싱겁죠. 예. 결론이 뭡니까? 결론은 결국은 예수님의 승리로 끝난다는 거예요. 이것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기 때문에 이 일을 시작하시는 분도 예수님이고 그 일을 허락하신 분도 예수님이고 이 일을 진행하시는 분도 예수님이기 때문에 일을 마무리하시는 분도 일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선하게 마무리하십니다. 그걸 믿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믿는 사람은 그 모든 진행 과정을 스트레스나 불안이나 의심이나 이런 것으로 고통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자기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유월절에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는지 그에 대한 말씀인데, 우리는 이것을 어떤 관점으로 보고자 하냐면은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즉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을 어떻게 준비하시는가, 저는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는 유월절을 어떻게 준비하시고 대제사장과 또 서기관 장로들, 종교 지도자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준비하신가. 왜냐하면 예수님이 준비하시는 것도 예수님이 준비하는 게 아니고 대제사장이 준비하는 것도 사실 대제사장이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 관점에서 이 유월절을 어떻게 진행되는가, 그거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유월절을 어떻게 준비하시는가 말씀하죠. 1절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씀을 다 마쳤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겠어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제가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24장부터 이어지는 말씀이라고. 24장, 25장 이어지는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일어난 일들과 그 다음에는 그러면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충성된 종이 되고 다섯 처녀와 같이 되고 청지와 같이 되고 마지막 때 어떻게 지혜롭고 슬기로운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25장까지 말씀하신 거죠. 바로 1절 말씀이 그겁니다. 마지막 때 일어난 일들과 마지막 때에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 일을 유언적인 말로 자세하게 모든 말씀을 다 마치시고, 이런 뜻이에요. 이제 제자들이 해야 될 거, 우리들이 해야 될 거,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을 다 마쳤어요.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에게 일어날 일들, 자기 자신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자기가 무엇을 하려고 할지 이제 예수님 자신에 대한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럼 그때가 언제냐 하면은 2절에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그랬어요. 유월절 이틀 전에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유월절에 자기 자신이 장로들과 다른 앞에 마태복음에 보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는 서기관이 빠졌지만 서기관도 있습니다. 그 죽으실 것을 말씀했어요.
자, 이걸 왜 미리 말씀을 하겠습니까? 제자들에게. 그것은 장차 예수님이 자기들이 믿고 의지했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 예상과 달리 허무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엄청난 충격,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 자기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질 때 그것이 실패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니고 그것이 패배한 것도 아니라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일일 뿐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미리 말씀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그래야 그 사건을 만났을 때 제자들이 회의하거나 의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미리 말씀해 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제자들 같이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셨다면 자기 아들을 왜 죽이셔? 뭐 이런 일들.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셨다면 저렇게 착하게 사는 사람이 왜 저런 어려움을 당해? 아니, 하나님이 지금 보신다면 저렇게 하나님께 충성한 저런 사람을 왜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자, 이런 일들이 올 때 믿음에 좀 시험이 들지 않아요? 그에 반해서 악한 자들은 왜 저렇게 득세하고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는 왜 더 못되고? 자, 이런 것이 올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하게 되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을 아시고 미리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가정에서나 자녀 문제나 또 직장이나 교회 생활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될 텐데, 하나님이 아신다면 이런 걸 그냥 허락할 리가 없을 텐데, 자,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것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겠어요? 어렵죠. 자, 예수님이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라고 제자들에게 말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일어난 일들, 계시록의 말씀, 다니엘서의 말씀, 또 에스겔서의 말씀, 뭐 성경의 모든 말씀 가운데 마지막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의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장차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것을 알게 될 때, 아, 이것이 이 말씀이구나. 아, 이것이 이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구나. 아, 계시록의 마지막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구나. 짐승이 의인을 잡아 죽이는 일을 하는구나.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배반하는 일이 그래서 일어나는구나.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왜? 말씀대로 되고 있으니까. 잘못된 게 아니니까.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걸 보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믿게 되고 성경 말씀이 더 믿어질지언정 믿음이 없어질 리가 없단 말이죠. 말씀을 모르니까 자기 생각으로 세상 논리로 세상 이론으로 볼 때는 이해가 안 되고 믿음을 떠나게 되는 거지. 하나님 말씀을 알아보세요. 오히려 더 와, 놀랍다. 어떻게 몇천 년 전에 지금 일어난 일을 이렇게 다 하나님은 미리 기록해 놓으셨을까? 오히려 놀랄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말씀을 영어로 읽고 듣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불신으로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자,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 이틀 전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많은 명절이 있지요. 유월절뿐만 아니라 오순절도 있고 또 초막절도 있고 3대 절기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초막절에 돌아가시는 것도 아니고 또 성령이 오신 오순절에 돌아가시는 것도 아니고 나팔절에 돌아가시는 것도 아니고 다른 데 돌아가실 수도 있는데 유월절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는 우연이 아무것도 없지요. 자, 유월절은 우리들이 알다시피 어떤 절기입니까? 유월절이 생기게 된 연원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바로가 강팍한 마음으로 9가지 재앙을 해도 마음을 돌이키지 않을 때, 10번째 장자를 죽이는 재앙을 할 때 모든 애굽을 심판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피할 길을 줬어요. 애굽에 있으니까 이스라엘도 다 죽게 될지만 피할 길을 줬는데 방법이 뭐냐? 심판하는 그 전날 밤에 양을 잡아서 고기는 불에 구워서 먹고 피는 받아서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면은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때 그 문 좌우 설주 인방에 어린 양의 피가 있는 것을 볼 때 그 집은 패스, 즉 심판하지 않고 넘어간다. Pass over, 넘어간다는 뜻이죠. 유월절이. 그래서 넘어갑니다. 무엇 때문에? 양의 피를, 양의 피 때문에. 그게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그 뒤로 자기들의 구원을 기념해서 하나님은 조상 대대로 지금까지 유월절을 지키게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 유월절에 자기가 돌아가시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유월절의 절정, 피크, 핵심이 뭐겠습니까? 유월절은 제사 드리는 거예요. 핵심이 뭐겠어요? 자기 죄를 대신하는 양을 잡는 것입니다. 양이 없으면 유월절 제사는 헛것이에요. 제사의 핵심은 양을 잡는 것인데 그 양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자기 죄로 인해서 자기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네가 죽는 대신에 네가 양을 잡아서 그 피를 흘림으로 내 죽음을 대신한다는 뜻으로 양을 잡게 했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양입니다. 양을 잡아야 돼요. 유월절은 양 잡는 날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유월절에 바로 그 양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지 않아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본 적이 없는데 요단강에서 예수님을 처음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걸 보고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어요. 근데 성령으로 깨닫게 해주셔서 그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어가는 하나님의 뭐라고 했습니까? 어린 양이라 그랬어요. 놀라운 일이죠. 아니, 사람을 보고 어떻게 어린 양이라 그러냐고. 예수님이 사람이 걸어오고 있어요. 근데 세례요한 그 사람을 보고 저 사람을 오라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보라, 그것도 앞에 수식어가 뭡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저기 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예언적인 말이죠. 영적인 말입니다. 예수님 바로 이 유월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딴 날도 아니고 딴 명절도 아닌 바로 이 유월절에 애굽에서 자기 죄를 이기게 하신 그 유월절에 지금 어린 양으로 죽을 준비로 유월절을 준비하시는 겁니다.